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의 손흥민 선수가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에 LAFC로 이적하는 그야말로 대반전 이적을 결정하면서 많은 화제를 낳았고, 이제 프리미어리그에는 한국 선수가 황희찬 선수밖에 남지 않으면서 한국 프리미어리그의 명맥이 끊길 위기에 처했는데, 그러한 상황에서 2007년생 만 18세의 축구 신동 박승수 선수가 뉴캐슬 유나이티드에서 계속해서 프리시즌 기회를 받고 있고, 뉴캐슬 유나이티드 1군 팀에서도 돋보이는 활약을 펼치는 등 기대 이상의 모습들을 계속 보여주면서 결국 박승수 선수는 다가오는 2025-26 시즌을 뉴캐슬 유나이티드의 1군 팀에서 시작하게 되었다는 정말 엄청난 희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일단 박승수 선수는 이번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뉴캐슬 유나이티드로 깜짝 이적을 했던 수원 삼성 소속의 윙어였는데요. 사실 박승수 선수는 K리그2에서도 그렇게까지 좋은 활약을 펼친 것은 아니었고, 뉴캐슬 유나이티드에서도 2군 계약으로 넘어가게 된, 사실 뉴캐슬 유나이티드에서 당장 전력감으로 영입한 선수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박승수 선수는 한국에서 있었던 팀 K리그와의 경기에서 정말 놀라운 활약을 보이면서 그러한 생각을 뒤집어 버렸는데, 박승수 선수는 83분 순간적인 침투를 통해 수비수 두세 명을 제치는 엄청난 드리블을 보여주면서 코너킥 장면을 유도해냈고, 85분에는 박스 안에서 수비수 3명, 4명에게 둘러싸인 상황에서 어떻게든 슈팅까지 가져가는 엄청난 골 간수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사실 뉴캐슬 유나이티드는 이번 경기에서 팀 K리그 수비진들의 끈질긴 압박에 전혀 위협적인 모습을 보이지 못하면서 답답한 경기를 했고, 실질적으로 팀 K리그 수비진에 위협을 가한 뉴캐슬 유나이티드 선수는 거의 없는 수준이었는데, 놀랍게도 뉴캐슬 유나이티드는 박승수 선수가 투입된 뒤 팀 K리그의 수비진들을 휘저어줌에 따라 경기 분위기가 살아나는 모습을 보였고, 뉴캐슬 유나이티드의 쟁쟁한 1군 선수들도 별다른 활약을 못했지만 18세의 한국 유망주 박승수 선수가 10분 만에 경기 흐름을 바꿔놓았다는 부분에서 박승수 선수의 활약은 짧은 출전 시간이지만 정말 많은 기대감을 갖게 만드는 좋은 활약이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박승수 선수는 팀 K리그와의 경기에서의 좋은 활약을 바탕으로 토트넘 핫스퍼의 경기에서도 출전 기회를 받았고 한국을 떠나 영국으로 복귀를 했는데요. 사실 박승수 선수는 한국에서는 계속 뛰어왔던 선수였기 때문에 한국에서의 활약이 좋았던 것은 홈 버프가 어느 정도 작용한 것도 컸고, 고등학생 신분의 어린 선수가 프리미어리그 구단의 홈팬들 앞에서 처음으로 경기를 치른다는 것이 사실 쉽지 않은 일이었지만, 놀랍게도 박승수 선수는 한국에서 보여줬던 휘저는 플레이를 라리가 팀인 에스파뇰을 상대로도 재현해내면서 정말 엄청난 활약을 했는데요. 박승수 선수는 전반전 9분 특유의 접기 뒤 치고 들어가는 드리블로 상대 수비를 뚫어내면서 위협적인 크로스를 박스 안으로 투입했고, 전반전 24분에도 미토마 선수를 연상시키는 순간적인 치달로 수비를 농락시키면서 공간을 창출해냈습니다. 그리고 전반전 28분에도 박승수 선수는 팬텀 드리블을 통해 수비를 제친 뒤 사이드로 열어주는 패스를 제공하는 등 박승수 선수는 원래 자신이 잘했던 플레이를 계속해서 성공시키면서 자신의 진가를 드러냈고, 라리가 팀을 상대로도 자신의 능력이 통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정말 좋은 임팩트를 남겼습니다.
그리고 박승수 선수의 활약은 사실 뉴캐슬 유나이티드 팬들조차도 크게 기대는 안 했던 예상외의 보너스 같은 활약이었기 때문에 많은 뉴캐슬 유나이티드 팬들은 박승수 선수에 대해 찬사를 보내면서 1군 팀에서 박승수 선수를 기용하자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이번 시즌에는 박승수를 반드시 1군 팀에 두어야 한다. 지금까지 그는 매우 유망해 보이고 벤치에서 투입할 수 있는 훌륭한 와일드카드다. 이번 시즌에는 박승수를 반드시 지켜야 하고 그에게 1군에서 뛸 기회를 주어야 한다. 우리 영입팀은 지금 당연히 엄청난 비난을 받고 있다. 하지만 K리그2에서 18세 선수를 스카우트한 사람은 큰 상을 받아야 한다. 박승수는 프리시즌 동안 보여준 활약으로 볼 때 정말 훌륭한 선수로 보인다. 박승수, 오늘 크로스가 훌륭했고 볼 처리도 깔끔했다. 이번 시즌 주목해야 할 선수다. 오늘 경기는 꽤 즐거웠다. 그리고 박승수는 오늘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 등등 많은 뉴캐슬 유나이티드 팬들이 박승수 선수에게 찬사를 보내는데요. 박승수 선수는 애초에 2군급 선수로 분류가 됐던 선수지만 계속해서 기대 이상의 폼을 보여주면서 1군 무대에서도 통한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데, 에디하우 감독 또한 박승수 선수를 콕 집어 언급해서 칭찬할 정도로 박승수 선수는 팬들과 감독에게 만족감을 선사하고 있는 상황인데, 결국 박승수 선수는 다가오는 2025-26 시즌을 뉴캐슬 유나이티드의 1군 팀에서 시작하게 되었다는 정말 엄청난 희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코리안 야말, 뉴캐슬 유나이티드의 박승수가 개막 엔트리 합류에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다. 유럽 축구 상황에 정통한 한 관계자에 따르면 박승수는 뉴캐슬 유나이티드 1군 전용 라커룸을 배정받은 것으로 알려졌다. 이 관계자는 원래 U21팀 소속이었던 박승수는 지금까지 U21 라커룸을 사용해왔다. 개막이 다가오면서 1군 훈련에 참여하던 21세 이하 선수들 대부분 U21팀으로 복귀했지만 박승수만은 1군에 남았고 심지어 1군 전용 락커까지 배정받았다고 전했다. 최근 박승수는 꾸준히 뉴캐슬 유나이티드의 1군 훈련에 참가하고 있으며 1군 전용 락커까지 마련되면서 명실상부 1군 선수로 인정받는 모습이다. 박승수는 제대로 눈도장을 찍은 듯하다. 그는 지난 9일 세인트 제임스 파크에서 열린 프리시즌 친선 경기에 에스파뇰전에서 깜짝 선발 출전했다. 홈팬들 앞에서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낸 박승수는 후반 18분 교체될 때까지 기대 이상의 활약을 펼쳤다. 날카로운 돌파와 크로스로 지난 시즌 스페인 프리메라 리가에서 36경기에 나선 모로코 국가대표팀 출신 오른쪽 풀백 오마르 엘 힐랄리를 괴롭혔다. 경기 후 엘 힐랄리는 박승수를 찾아와 유니폼 교환을 요청하며 그의 활약에 감탄을 표했다. 에디하우 감독 역시 박승수를 엄지를 들어 칭찬했다. 에디하우 감독은 그는 선수로서의 기술과 눈부신 순간들을 보여줬다. 잉글랜드에 온 이후로 훈련도 잘 해왔다. 오늘 그는 그럴 자격이 있었다. 라고 말했다. 이어 박승수가 풀타임을 소화하기는 어렵다고 생각했고 약 60분 정도의 출전 시간이 적당했다. 그리고 그는 오늘도 생산적인 플레이를 보여줬다. 박승수는 방향 전환과 수비수를 흔드는 능력이 정말 뛰어나다. 태도도 좋고 전술 이해도도 훌륭하다고 평가했다. 박승수는 지난달 24일 뉴캐슬 유나이티드의 유니폼을 입었다. 처음에는 U21 팀에서 뛸 것으로 예상됐다. 뉴캐슬 유나이티드는 그를 임대 보내는 대신 U21 팀에서 기회를 주며 homegrown 선수로 키우겠다는 의사를 밝혔다. 마침 이 시기에 열린 뉴캐슬 유나이티드의 한국 투어가 전환점이 됐다. 태극기를 들고 입국 선두에 섰던 박승수는 지난달 30일 팀 K리그와의 경기에서 비공식 데뷔전을 치렀다.
인상적인 활약으로 눈길을 끈 그는 8월 3일 토트넘 핫스퍼와의 경기에서도 주눅들지 않고 뛰었다. 그의 드리블 돌파는 프리미어리그 팀인 토트넘을 상대로도 통했다. 잉글랜드로 돌아간 뒤에도 1군에 남아 훈련을 이어간 박승수는 에디하우 감독의 눈에 들었고 결국에는 선발 출전 기회까지 잡았다. 올여름 영입이 뜻대로 풀리지 않는 뉴캐슬 유나이티드에게는 박승수의 기회가 더욱 반가울 수밖에 없다. 앤서니 고든, 하비 반스, 안토니 엘랑가 등 정상급 윙어들이 있지만 다음 시즌에는 유에파 챔피언스리그까지 병행해야 하는 상황인 만큼 더 많은 퀄리티 있는 자원이 필요하다. 이것이 에디하우 감독이 박승수에게 주목하는 이유다. 에디하우 감독은 에스파뇰전 직후 박승수를 프리시즌 최고의 선수라고 치켜세우며 기대감을 한층 높였다. 실제로 훈련장에서도 에디하우 감독은 박승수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다. 여유와 자신감을 무기로 한 박승수는 선수들 틈에서도 전혀 주눅들지 않았다. 뉴캐슬 유나이티드는 박승수가 미래가 아닌 현재로 평가하고 있다. 현재 뉴캐슬 유나이티드 1군 엔트리는 25명에서 26명 규모이며 부상자를 고려하면 개막전에 뛸 수 있는 인원은 약 20명에서 21명으로 알려졌다. 뉴캐슬 유나이티드 1군 팀에서 가장 어린 선수인 박승수에게도 충분히 기회가 올 수 있는 상황이다. 개막 엔트리 합류는 더 이상 꿈이 아니다. 라면서 박승수 선수가 U21 선수들이 U21 팀으로 복귀를 했음에도 유일하게 1군 팀에 남아 1군 라커를 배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사실 박승수 선수는 뉴캐슬 유나이티드가 한국에서 경기를 했기 때문에 한국에 온 김에 기회를 한번 줘본 것인데 계속해서 잘해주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여기까지 기회를 얻은 것이라고 볼 수 있는 선수이고, 원래는 2군 계약으로 데려간 선수지만 에디하우 감독으로부터 1군 합류 이야기가 나왔다는 것은 결국 박승수 선수 본인이 실력으로 얻어낸 기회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뉴캐슬 유나이티드는 이번 시즌 유에파 챔피언스리그까지 출전해야 하는 거의 시즌 50경기를 치러야 하는 팀인 만큼 현재의 뉴캐슬 유나이티드 squad depth를 고려하면 박승수 선수가 꽤나 많은 기회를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과연 박승수 선수가 뉴캐슬 유나이티드 1군 팀에서 프리미어리그 경기에 나설 수 있을지 앞으로의 활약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